심화유형 이 수카드 문제 해결해 볼게요. 수카드로 나눗셈식을 만들고 몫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카드 이, 삼, 육, 칠을 네모 안에 모두 한 번씩 써 넣어서 나눗셈식을 만들었을 때 가장 큰 몫을 구하여라. 몫이 가장 크게 되려면 나누어지는 수를 가장 크게, 나누는 수를 가장 작게 만들어주면 돼요. 수카드의 수의 크기를 비교하였을 때 이가 제일 작죠. 따라서 나누는 수는 이가 되고요. 남아있는 삼, 육, 칠을 큰 것부터 높은 자리에 쓰니까 칠십육 점 삼 이렇게 나누어지는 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몫을 구해볼게요. 칠십육 점 삼을 이로 나누자. 이, 삼은 육, 이, 팔에 십육, 이, 일은 이. 됐죠? 몫의 소수점 찍었어요. 나눠 떨어질 때까지 계산하고 싶어요. 영을 붙여 내려주는 거예요. 이, 오, 십. 따라서 몫이 가장 클 때 몫은 삼십팔 점 일오로 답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수카드 영, 이, 사, 팔을 네모 안에 모두 한 번씩 써넣어 나눗셈식을 만들었을 때 가장 작은 몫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이럴 때 수카드의 수의 크기를 이렇게 비교를 해두고요. 몫이 가장 작으려면 나누어지는 수를 가장 작게, 그리고 나누는 수를 가장 크게 만듭니다. 그러면 이 중에 제일 큰 수 팔, 이것이 나누는 수가 되겠고요. 남은 것으로 영, 이, 사 이걸로 가장 작은 소수 두 자릿수를 만들면 영 점 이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. 그럼 몫을 구해야겠죠. 영 점 이사 나누기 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를 팔로 나눌 수 없으니까 이십사를 팔로 나누죠. 자연수의 셈처럼 팔, 삼, 이십사 빼면 영, 몫의 소수점 올려 찍는데 이렇게 몫의 빈 자리들은 영을 써서 나타내주면 됩니다. 그러므로 영 점 영삼 이렇게 그 값을 구할 수 있죠. 하나 더 만나봐요. 수카드 영, 이, 삼, 오, 구 중에서 네 장을 골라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만들었을 때 두 번째로 큰 몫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네요. 그러면 가장 큰 수, 가장 크게 만든 수를 가장 작게 만든 수로 나누었을 때 그 몫이 제일 크죠. 그럼 몫이 두 번째로 커진다 라고 했을 때에는 자, 두 번째로 두 번째로 큰 수를 만들어서 남는 수 카드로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 나눠주면 되겠네요. 그럼 두 번째로 큰 수, 요거 한번 표현해 볼 건데요. 일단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라고 했으니까 가장 큰 두 자릿수는 구십오가 되죠. 두 번째로 큰 것은 구십삼, 요렇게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구하고 삼을 이용했으니까 남는 영, 이, 오를 가지고 이제 가장 작게 되는 두 자릿수, 가장 작은 두 자릿수는 이십이 되는 거니까 아, 이렇게 구십삼을 이십으로 나눠주면 되겠구나. 몫을 구해볼까요? 구십삼 안에 이십이 네 번 들어가죠. 팔십 빼주고 몫의 소수점 찍고 영을 붙여 내려요. 그러면 육, 백이십 빼고 다시 영을 붙여 내려주세요. 이십이 다섯 번 들어가면서 나누어 떨어집니다. 따라서 이럴 때는 사 점 육오가 되죠. 두 번째로 큰 몫은 사 점 육오로 답할 수 있습니다.